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PYTHON의 텍스트 파일 입출력을 다루겠습니다. 먼저 코드를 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코드는 이제 파일을 열고 그 다음에 파일 객체를 변수 a에 저장하는 코드입니다. 순서대로 파일 이름이 들어가고요. 파일 작업 모드, 그리고 이거는 인코딩 방식인데요. 주목할 부분은 이제 이겁니다. 이게 어떤 작업을 할 건지에 따라서 파일 작업 모드가 달라지는데요. 파일 작업 모드가 크게 6가지가 있어요. 여기서 주석으로 그냥 할게요. R, 아이고, R, 그리고 R 플러스, 그리고 W, 그리고 W 플러스, 그리고 A, 그리고 A 플러스가 있습니다. 순서대로 이거는 읽기 모드, 그리고 이거는 읽기 혹은 쓰기 모드예요. 그리고 쓰려고 하는 내용을 제일 앞에서 덮어쓰면서 이제 씁니다. 맨 앞에서. 그리고 W는요, 이제 쓰기 모드거든요. 지정 경로에 파일이 없으면, 이런 파일이 없으면 새로 생성합니다. 그리고 W 플러스는 W의 기능 플러스 기존 파일 내용을 모두 삭제하고 덮어쓰기 고요. A는요, 파일 추가하며 쓰기 모드, 지정 경로에 파일이 없으면 새로 생성. 그리고 A 플러스는요, 읽기 혹은 파일 추가 쓰기, 지정 경로에 파일이 없으면 뭐 새로 생성하고요. 그 다음에 기존의 내용 뒤에 내용을 추가합니다. 아시겠죠? 이거를 여기다 쓸 수가 있고요. 지금 저희가 쓴 거 W 플러스 T죠. W 플러스는 알겠는데 T는 뭐냐? T는 텍스트 파일 형태로 연다는 뜻입니다. 같이 쓰려면 그래서 R, 아, RT, R 플러스 T, WT, W 플러스 T, 그리고 AT, 그리고 A 플러스 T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같이 쭉 없애고요. 어쨌든 여기서 W 플러스를 썼으니까 여기서는 파일이 없겠죠. 지금 새로 하는 거니까 파일이 없어서 새로 이런 파일을 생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내용을 이 텍스트 파일 안에 썼을 겁니다. 실행을 했으니까 보자. 여기 네, 파일 찾아볼게요. 여기 있죠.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My first file input output. 그러면은 읽어드리는 코드는 R을 쓰면은 되겠죠. 여기서 R을 쓰고요. Print a.read 이렇게 하시면 여기 제대로 실행이 됩니다. 이렇게 제대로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서 read 함수 여기 있죠. 이 read 함수가 이 안에 데이터를 반환을 해주죠. 이거를요. 그죠? 다른 함수들도 한번 볼게요. 먼저 write가 있고 썼던 거죠. Write lines 이게 있고요. Read, read line, read lines, tell 그리고 seek 이렇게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각각 이거는요, 매개 변수로 전달된 내용을요 파일에 쓰는 거죠. 했죠. 그 다음에 이거는요, 리스트 형태의 매개 변수를 받고요. 이 매개 변수에 들어있는 모든 내용을 파일에 씁니다. Read는요, 파일의 내용을 불러오는데 매개 변수로 숫자 값을 여기 입력을 해서 방금 썼던 거죠. 불러올 매개 변수의 사이즈를 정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 정하는 건 안 했는데 보여드릴게요.
Readline은요, 파일의 내용을 한 줄씩 불러오고요. readlines는요, 모든 내용을 한 줄씩 불러와서 리스트에 저장을 해서 반환을 해줍니다. Tell은요, 현재 파일에서 자료를 읽기 시작하는 시작 포인트의 위치를 반환을 해주고요. Seek는요, 현재 PYTHON의 파일 작업 시작점으로 이동을 합니다. 아, 파일 시작, 작업 시작점을 이동을 합니다. 각각 예제를 볼게요. 참고로 이거는 파일 입출력이기 때문에 코드를 삭제하고 새로 써도 이 텍스트 안에 있는 파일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건 줄바꿈이에요. 줄바꿈이 기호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예요. 볼게요. 이렇게 각각 써졌습니다. 그죠? 이게 write lines 함수였고요. 그 다음에 read 함수를 보겠습니다. 이걸 L로 바꿔주고요. 방금 썼던 거 그대로 계속 쓸 겁니다. close는 놔두고요. Close는 설명을 안 드렸는데 이거 쓰시고 나서 마지막에 꼭 이렇게 close로 다 썼다는 표시를 해주셔야 합니다. 지금 read죠. 이렇게 월, 요 이렇게 한 1바이트 1바이트씩 가져올 수가 있고요. Read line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첫 번째 그거를 가져옵니다. 그죠? Read lines도 보여드릴게요. 각각 잠깐만요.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잠깐만요. 네, 됐죠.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0번째, 1번째 거를 이렇게 불러왔습니다. 리스트니까요. 이게 read lines였고요. 그 다음에 tell하고 seek가 나왔죠. 똑같은 거 세 번 쓴 거 맞고요. 처음에 0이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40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84 나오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는 당연히 글자 수겠죠. 그죠? 어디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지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seek입니다. 이게 파일 작업 시작점을 이동한다고 했죠. 그죠?
원래는 이게 없으면은요, 이게 계속 계속 이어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똑같은 게 이렇게 세 번 됩니다. 없애고 해볼게요. 주석 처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돼야 되는데 방금 전에 tell 거기처럼 여기서 seek를 더하게 되면요, 이렇게 되게 됩니다. 파일 시작 편집이라고 할까요? 제가 뭐라고 말했었죠? 파일 작업이죠. 작업 시작점을 이동을 해줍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PYTHON에서 그래픽 프로그래밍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런 걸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